네, 안녕하세요. 영북초등학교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최근 일부 태블릿에 계정에 문제가 생겨 유튜브에 잘 접속이 되지 않는 현상이 보고가 되었습니다. 예컨대 유튜브에 이렇게 들어가려고 시도를 하면 계속해서 계정에 로그인한 동안 문제가 발생했다고 로그인을 요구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 것이지요. 네, 이번엔 이러한 문제에 대한 해결 방안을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 두 번째 버전 태블릿의 해결 방안입니다. 먼저 홈 버튼을 눌러 홈 화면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고 위에서 손가락 하나로 아래로 쓸어내려줍니다. 이렇게 알림창을 열어주세요. 알림창을 열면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 모양이 보일 것입니다. 이 톱니바퀴 모양, 모양을 눌러 설정에 들어가 주세요. 네, 설정에 들어왔습니다. 설정에서 아래쪽에 있는 클라우드 및 계정을 눌러주세요. 네, 클라우드 및 계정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오른쪽에 여러, 여러 항목이 표시가 될 것입니다. 계정을 눌러서 들어가 주세요. 계정을 누르면 맨 위쪽에 문제가 생긴 계정이 표시가 됩니다. 이 문제가 생긴 계정을 다시 한번 눌러주세요. 그 다음 아래에 있는 계정 삭제 버튼을 눌러 계정을 삭제하면 됩니다. 계정을 삭제해주세요. 네, 계정 삭제가 완료되었습니다. 다시 유튜브에 들어가 보면 네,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 유튜브가 정상적으로 잘 실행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온라인 수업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